자, 2025년 2월 19일 역대급 효율의 월간 패키지, 새로 출시된 월간 패키지고요. T4 3종이랑 T3 3종 나왔는데 뭐 T4만 볼게요. T3 뭐 지금 시기에 사는 사람들 없을 테니까. 자, 원래 이게 월간 패키지 같은 경우는 대부분 효율이 안 좋았거든요. 월간 패키지는 있었는데 효율이 매번 안 좋았어요. 이 직전에 있던 월간 패키지도 엄기준으로는 별로 효율이 안 좋았거든. 근데 이번 월간 패키지는 보시면은 이게 사실 100대 30도 좀 극단적으로 잡은 건데 100대 30까지 이 정도까지는 안 갔죠. 그렇게 잡아도 일단 100대 30으로 잡아도 모든 패키지가 효율이 좋다. 그나마 돌파 융합 패키지가 좀 간신히 좀 손익분기점 넘기는데, 손익분기점? 그 나머지 이제 파괴수호나 이제 파편 보조 같은 경우는 효율이 상당히 좋다. 50% 이상 좋다. 그리고 이제 파괴수호석 선택 같은 경우는 파괴석 선택하시는 게 좀 더 효율이 좋고요. 보조 같은 경우는 빙숨이 좀 더 효율이 좋습니다. 근데 이번 패키지가 저는 좀 의미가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 자, 뭐냐, 설날, 새해, 추석 이런 패키지는 한 번만 팔고 말잖아. 근데 이번 거는 월간이라는 게 중요해. 월간은 원래 그 정도, 이 정도로 해자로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 월간을 보면은 이게 한 달마다 풀리는 재화가 아비도스 6,000개, 운돌 6,000개, 빙숨 3,000개, 운파 150개, 운파강 21만 개. 그러니까 이게 재료가 진짜 장난이 아니게 많이 풀립니다. 진짜 엄청 많이 팔아요. 엄청. 30만원어치. 근데 이게 심지어 효율까지 좋다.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월간 패키지가 뭐 이 정도로 나온 게 좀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나. 이게 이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일반 패키지 같은 거는 한 번 팔고 말잖아. 잠깐 경제가 휘청이다가 다시 정상화 되거든. 근데 이거는 월간이기 때문에 인게임 재화 가치가 이걸로 인해 좀 하락을 하겠죠. 그래가지고 아비도스도 이번에 좀 타격을 입었고, 이것 때문에 이제 또 쌀값도 좀 내려갈 확률이 좀 있고요. 당분간 중생기 구입은 멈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돈이나 쓰고 말해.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1만 개 아니고, 아 그러네, 9만 개네. 9만 개. 9만 개. 사소해.